유료방송 가입자 삼분의 일 제한 규제. 지난 유월과 팔월 국회에 발의된 유료방송 영업 제한 법안. 위성방송과 아이피티비를 합쳐서 가입자가 삼분의 일을 넘으면 신규로 가입을 못하게 하는 법안. 이렇게 되면 기존 가입자만으로 삼분의 일에 육박해 새로운 시청자들은 보고 싶어도 더 이상 케이티 스카이라이프와 올레티비를 볼 수 없는 상황. 사업자 간 경쟁 차단으로 서비스 질 저하, 시청자 편익 저해. 전 세계 유례가 없는 규제로 디지털 시대 시청자의 선택권이 제한받고 있습니다. 귀농을 준비하는 김금희 씨. 귀농하는 지역이 오지여서 인터넷도 잘 안 되는 지역이었지만 그나마 스카이라이프 덕분에 다양한 정보를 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해서 걱정이 없었다고 합니다.
제가 들어가는 지역은요, 케이블도 안 되고 인터넷도 안 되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좀 고민 좀 많이 했, 했는데 그래도 스카이라이프가 있으니까 가능하다 싶어서 제가 결정을 했는데요. 아니, 이제 법이 바뀌면은 신규 가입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아, 나 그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기가, 기가 막힌 거예요. 아니, 솔직히 그러면은 아, 누가 오지에 가서 살려고 하, 하겠어요? 아니, 오지에 가서 단순하게 농사 짓고 그렇게 살고 싶지만 그래도 세상 돌아가는 그런 소리나 문화생활을 하고 싶잖아요.
역시 귀농 준비 중인 이광호 씨. 아이들이 아직 어려 교육 문제 때문에 고민이 많았지만 스카이라이프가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갑작스런 가입자 규제 정책이 나오면서 불만이 큽니다.
예, 저희 부부가 귀농을 준비하면서 참 고민이 많았는데요. 그중에서 아이들 교육 문제가 가장 큰 문제였죠. 특히 영어가 문제였는데 다른 과목 같은 경우는 뭐 학교에서 어느 정도 되지만 영어 교육은 뭐 원어민 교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참 문제가 많았어요. 근데 먼저 귀농하신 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스카이라이프의 키즈 톡톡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아이들이 영어를 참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도 뭐 귀농을 결심했는데, 아니 새로 법이 바뀌면 스카이라이프 신규 가입이 안 된다고 하니 이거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참 답답하더라고요.
공동주택 만 이천여 세대가 들어설 마곡지구. 서울의 마지막 대규모 개발지에 편리한 교통 등으로 각광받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내년 유월 입주 예정인 마곡지구에서는 방송법 개정안이 통과되면 스카이라이프와 올레티비 시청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여기 마곡지구에 입주하려고 그러는 거는 남편 회사가 여의도거든요. 그래서 출퇴근도 편하고 그래서 입주하게 됐는데 어, 얼마 전에 저희 친정오빠 집에 갔는데 어, 티비가 화질도 너무 좋고 또 프로그램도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뭐냐고 물어보니까 케이티 올레티비랑 케이티 스카이라이프랑 결합 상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이쪽으로 이사 오면은 바꾸려고 했는데 아니 지금 뭐 기존 회원이 너무 많다고 해서 우리 같은 신규 회원은 뭐 가입이 안 된다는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아니 이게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또 다른 마곡지구 입주 예정자는 더 좋은 화질 때문에 스카이라이프를 신청하려고 했는데 신규 가입이 어려울 수 있다는 말에 어이가 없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일반 케이블로 티비를 시청하고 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친구 집에 놀러 갔더니 스카이라이프 에이치디급이라 가지고 여기 보니까 화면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쪽으로 이제 마곡지구로 이사 오면은 스카이라이프로 신규로 신청해야 되겠다 그랬더니 신규 신청이 안 될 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다른 매체의 서비스가 좋아지는 것도 아닌데도.
아, 우선 그 매체 특성을 고려하지 않고 유료방송 가입자 수가 삼분의 일을 어, 넘는다는 이유로 어, 새로운 신규 가입을 금지한 이런 규정은 어, 전 세계적으로 그 유례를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물론 미국의 경우 지난 구십 년대에 이러한 정책을 잠시 어, 시행하다가 연방법원으로부터 이것이 시장 자유 경쟁과 아, 방송 발전에 심각한 아, 저해를 가져온다는 이유로 이러한 아, 정책이 완전히 백지화된 사례가 있습니다. 실제로 어, 이번에 그 스카이라이프와 올레티비를 합해서 그 가입자 수가 삼분의 일이 넘을 경우 신규 가입을 만약에 제한하게 된다면 어렵사리 우리가 발전시켜온 그 위성 방송 산업이 굉장히 위축되고 다매체 시대에 시청자들의 다양한 매체 선택권이 박탈되는 그런 심각한 사태가 벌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시청자의 선택권을 침해하는 영업제한법. 비상식적인 규제의 최대 피해자는 바로 시청자입니다.